지금 사파에 가서 지낼 숙소를 보고 있는데 육천 원이 있는 거예요. 뭐 약간 캡슐 호텔이긴 한데 육천 원? 어차피 지금 두 시 반에 출발하면은 한 일곱 시간 걸린대거든요? 그러면 아홉 시에 도착인데 그럼 잠만 자는 건데 비싼 숙소 잡기가 좀 그랬는데 딱 좋은 것 같아요. 가자. 육 달러, 육 달러에 예약합니다.
We have a small gift for you, some snack here to take on the bus.
오케이. 오! <laughs> Really? 선물까지 줘? 이렇게 나와가지고?
Have a good time.
Bye bye, bye bye, bye bye. 뭐야, 남친인 줄? 왜 남친이 여행 간다고 챙겨준 것 같네? 이 버스를 타고 갈 겁니다. 지 팔, 지 팔. 올라가자. 아, 신발을 벗고 타는 건가 보네? 오케이. 에이 십사, 십사. 은원리! 이야, 이렇게 생겼어요. 완전 화려한데? 나는 어디야? 왜 안 써있어? 네, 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니, 방이래. 저기 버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완전 누워가는 거예요. 비즈니스 비행기 팔십만 원에 탔는데 이거는 만 칠천 원에 타네? 근데 이렇게 베개도 주고 담요도 주는데 뭐 상태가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아요, 제 눈에는. 어, 그리고 커튼도 이렇게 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치면 완전 진짜 완전 제대로 프라이버시. 그리고 창문도 이렇게 열고 이렇게 닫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뭔가 했는데 이렇게 세울 수도 있어요. 보니까 올라오거든요. 앉아서도 갈 수 있는 거지. 너무 좋은데? 어, 이건 뭐야? 어, 이, 이걸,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올라가. 지금 올라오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앉아서도 갈 수 있어. 이건 또 생각지도 못했네. 진짜 대박인 거 마사지까지 돼요. 지금 뒤에 마사지 되고 있어. 이거 뭐, 나는 난방기구인 줄 알았지? 지금 이게 function key 누르면 기능도 달라져요. 어, 다리도 지금 다리 다리 미쳤다. 베트남 항공 비즈니스만큼 좋네. view도 좋고 대박이다 대박. 잘 있어 하노이. 다시 올게. 그리고 볼 것 같진 않지만 이렇게 티비를 볼 수도 있습니다. 인터넷이 되게 빨라서 핸드폰 하면 돼가지고 뭐 일곱 시간 이렇게 타고 가도 안 지루할 것 같아요. 오, 휴게소.
또 왔나봐요. 휴게소. 헉, 근데 저 뭐야? 헤이, 음, 저렇게 떴네? 색깔 되게 특이한데? 나갈 때는 이렇게 신발을 빌려줘요. 이렇게 신발을 빌려줍니다. <laughs> 근데 그냥 내 신발 가지고 올걸. 왠지 무좀 걸릴 것 같아서 신발 가져왔어요. 여기 보자 뭐 파는지. 뭐 요런 거 요런 거 파네요. 나 화장실 가고 싶은데 저기가 화장실인가 봅니다. 화장실 상태 나쁘고 돈도 받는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어, 뭐 전혀 그러지 않네요. 아, 아 있구나. 이건가? 아, 이건가? 근데 그냥 사람들 그냥 간 것 같아요. 이제 급한 거 처리했으니까 좀 보자면 기사님은 여기서 딱 쌀국수 하나 시켜서 드시는 것 같아요. 이천오백 원이래, 이천오백 원. 제가 점심을 안 먹어가지고. 네. 네. Thank you. 내가 안 먹으려고 했는데 기사님이 드시더라고, 기사님이. 그리고 뭐 이거 쌀국수 한 일 분 만에 먹잖아. 일 분 만에 나오고. 여기 나오나 보다, 나오나 보다. 예. 오, 나왔어요, 나왔어. 헉, 야, 맛있게 생겼다. 예. 와, 이천오백 원짜리 쌀국수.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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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최고의 선택이었다. 오늘의 최고의 선택. 아마도 이렇게 기사님이 이런데 쉬어주면 뭔가 버스 회사한테 리베이트를 주거나 버스 기사님한테 뭐가 이렇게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면은 다 먹었고 지금 이 국물을 마시면 또 화장실을 <laughs> 가고 싶을 것 같아서 국물은 진짜 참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래도 마지막. 왜 이렇게 맛있어? 저 근데 슬리핑 버스가 이렇게 좋은지 몰랐잖아요. 완전 좋아. 이거 진짜 전 세계에 보급돼야 돼요. 완전 좋아, 완전 좋아. <laughs> 근데 여기 보니까 현지인 분들은 막 이 공간에서 두 명, 세 명이 앉아서도 가요. 애기들 있는데 사람들은. 그러니까 성인 두 명은 좀 무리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커플분들은 이게 두 명이서 가네. 커플은 그럴 수 있지. 아무튼 이렇게 발 뻗고 가는 건 진짜 너무 좋네요. 최고. 최고. 그리고 이렇게 조명은 껐다 켤 수도 있어요. 헉, 근데 여기 조명도 다 켜졌어 지금. 도착하기 한 시간 전인데 또 이렇게 들렀거든요, 휴게소. 근데 저는 그냥 누워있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또 호텔까지 데려다 준다고 하더라고요. 미니버스 타면. <laughs> 클락션 소리. <laughs> 어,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우와, 저또 저또 호수 봐봐요, 호수. 사파입니다. 여기는 사파 사파. 여기 베트남의 스위스라고 들었는데 베트남의 라스베가스인데? 왜 이렇게 화려해? 이야오! Wow! 파리! 여기서 공연도 해요, 공연도. 여기 라스베가스야. 라스베가스야, 라스베가스. 참고로 라스베가스 가본 적 없습니다. 파리하면 다 라스베가스야. <laughs> 아예 누구야?
No. No, 맞지.
혼자냐고 또 물어보는데 I have a friend. I 어? No, no, no. My friend.
My fan.
아, 오케이, 오케이. My friend is there. 저는 이제 앞으로의 여행에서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아셨죠, 여러분? 다 가상의 친구, 남편, 남친, family가 여기 베트남에 있는 겁니다. <laughs> 까이도라지 바이. 우리 사파가 아름답다고 생각해요? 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신났어? <laughs> 너무, 너무 좋아하는데? <laughs> 어, 여기 왔습니다. 여기가 완전 언덕에 있어서 사실 혼자 오려면 힘들었을 텐데 바로 데려다 주셨네. 근데 여기 왜 이렇게 화려해? 여기 특색인가 봐. 오, wow, 잠깐만. 아, view 죽이는데? 어, 뭐야, 자꾸 뭐가 떨어져. <laughs> 다 찢어졌어요. 에라이. 뭐 지금 칠천 원짜리 호스텔에 온 거예요. 아, 좋대, 좋대. Xin cảm ơn. 응? <laughs> 아, 템발라지.
Ô,
<laughs> 템발라지.
Lê Kỳ.
레게! 레게, 레게!
Sai đó sai.
어, 템발라지.
Mở hot lên.
마법의 말이야. 이 말하면 되게 좋아하네. 템발라지. Can I have Sapa view?
Yeah.
Sapa view? Change. 오케이?
Yes, okay.
뭐야, 뭐야, 무료 업그레이드도 해주는 거야? 오케이. 사파 view? 오케이?
Yeah, it's mountain view.
가장 저렴한 방 예약한다고 garden view 했었는데 무료로 업그레이드 해줬어요. Come on.
Yeah.
New? New. I'm nineteen ninety ninety-nine. <laughs> 그건 나이 보고 놀랬네. 그렇지?
Uh, very very fun.
아, <laughs> very very fun. <laughs> 오케이, 오케이. My, my? 아, 이, 아니, 신던 걸 준다고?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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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뭐야? 신던 걸 주, 주는 게 어딨어? <laughs> Too big, too big, big.
So sorry.
<laughs> 어, 뭐야, 왜 갑자기 손들래? 깜짝이야.
예.
Yeah.
<gasps> 와우. 내일 보자, 내일 보자.
It's okay, yeah. The password.
어?
One, two, three, four, and.
오, 괜찮아, 괜찮아. 대박.
I can see you.
Good night.
Uh, okay.
오, amazing.
Bây giờ stay. Uh,
Today dance?
mm, yes, today and tomorrow.
Yeah.
Có muốn đi thì tôi sẽ chở chị đi một vòng.
만약 당신이 가고 싶다면 제가 당신을 관광에 태워다 줄게요.
오. 어.
Come back, <laughs> is come back.
Come back?
Yeah, that's right.
Come back as well. Let's go, let's go.
Yes, okay. Yeah.
Go?
Oh, let's go.
예? Let's go. <laughs> Let's go, let's go.
Okay.
<laughs> Okay.
Are you ready?
I'm ready.
Yeah.
Xin cảm ơn, xin cảm ơn. 어. No?
Uh, no problem.
No problem?
Yes.
Local, local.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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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가 진짜 한 번 내려가면 올라오기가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도움을 받아서 가면 진짜 신까몬이지, 신까몬. 오, 와우, 이거 놀이기구인데? 이렇게 가도 되는 거 맞죠? 어, 경찰, 경찰 온대요, 경찰.
<laughs> Yeah, it's police, police in the in the head.
뭐야? 지금 갑자기 돌아서고 있어. Police? 아, 많이가, 오케이.
Yeah, yeah, yeah. Okay, okay. You uh, you come back now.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경찰, 경찰 온다고 지금 도망가고 있어.
Cái lộn quá.
너 좀 웃기다.
Oh yeah. Oh.
야, 내가 그니까 쓰자고 했지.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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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헬멧. 있으면서 왜 안 썼어요? 와, 이, 이쁘네.
Ping, ping, ping.
Xinh đẹp, xinh đẹp, xinh đẹp.
Yeah. No, no, no. You, you xinh đẹp.
<laughs> Thank you, xin cảm ơn. 오케이, 오케이, xinh đẹp, xinh đẹp.
You very, very xinh đẹp.
아, 오케이. Xinh đẹp 이게 아무튼 이쁘다고 말하고 싶어가지고 물어봤더니. 어, bao nhiêu tuổi?
Me bao nhiêu tuổi?
어, nhiêu tuổi?
twenty-one.
twenty-one.
And and the long year, long year, long year.
<laughs> twenty-one?
Yeah.
Are you sure?
Yeah, that's right.
twenty-one?
twenty-one.
Show me your I D.
Is Room, room, room.
<laughs> 함부로 이렇게 누가 태워준다고 해서 절대 타면 안 됩니다.
Yeah, is a what?
이렇게 분위기랑 이런 걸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아, 괜찮겠다 싶어서 저도 이제 아, 그래 오케이 한 거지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이 유튜브만 딱 봤을 때 어, 얘 뭐야 위험한 행동하네 싶을 텐데 여기 다 이제 현 이 상황에서는 내가 뭔가를 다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오토바이 진짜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 진짜.
Không thể tin được.
뭔가 이거 아, 조심해.
Unbelievable.
여기 앞에 봐.
<laughs>
앞에, 앞에 봐, 앞에 봐. 오, 여기 night market인가 봐요. 근데 무슨 칼을 이렇게 팔아?
And uh, and the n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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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rket.
무슨 뭐 칼만 이렇게 팔아요? 라스베가스 페스티벌 끝나는데?
Okay, okay.
여기 페스티벌 보려고 온 건데 끝났잖아.
So, uh, is a uh working uh, on way. Is a okay, okay, okay.
한 열 시 반까지 한다고 해서 왔는데.
Get ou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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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a
오케이, 오케이. 여기가 완전 중심이에요. 저 선플라자라고 저기가 가장 중심이래요. 어.
Sun Sun Plaza is a is a cabin cap go to uh,
아, 선플라자. 판시판, 판시판. 아, 저기로 해서 판시판 올라간다고. 좋네. 날씨가 진짜 딱 좋아요. 막 얘는 엄청 춥다 그러는데 반팔 입고 춥다고 하면 어떡해.
is a is a is a siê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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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s.
어? 슈밧?
Yeah, siêu bus is a uh five star.
슈밧? Five star 호텔.
Yeah, yeah.
아, 시우밧. 우와. 와, 이렇게 춤춰요.
It's a big.
<laughs> 여기? 나 이거 해보고 싶은데?
<laughs> Yeah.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어떡해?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워. 저 사진 찍어준대요. 이 방콕에서 오셨대요. 그래서 더글로리를 봤다면서. 화이팅 박연진! Can you say that?
Yeah. 파이팅 박연진.
파이, 박연진! 박연진, 박연진!
박연진.
칠천 원짜리 호스텔인데 이렇게 샤워실도 깔끔해요. 샴푸랑 저것도 있고. 헉, 깨끗해 깨끗해.